머핀? 거기 있다. 다 샀어. 이게 다야. 치즈는 계속 안 들어와. 새벽에 가야지 있나봐.
응?
새벽에 가야지나 살 수 있나봐.
따뜻한 물로 절이는 거야, 겨울에는.
뜨거운 물로 씻는 거야?
아, 씻었어, 따뜻한 물로. 씻고, 절이는 것도 따뜻한 물로 절이는 거야, 겨울에.
와우. 소금만 넣고? 소금 얼마 넣는데요?
소금 뭐 적당히 이제 얼마라는 게 없죠.
Oh my God. 적당히.
이렇게, 이렇게 뿌려서. 그래서 이제 두 시간 후에 다시 엎어가지고.
음.
보통 네 시간, 다섯 시간 절여야 돼.
와우.
그러는 동안에 이제 마늘 까고 뭐 하고 양념 준비하고 뭐 그러는 거지.
음.
짭짤한 게 아니라 짜다.
짜, 짜. 근데 맛있어. 오, 차에 차가 왜 이렇게 많아? 밖에 안 나온다더니 다들 나왔네.
뭐 찍어?
민들레.
사람들은 좋겠다. 뒷문이 다 있어.
응. 뒤로 쇽 나오면은 공원이 이렇게 좋네.
뒷문이 다 있잖아, 이렇게.
어. Very nice.
나와서 한 바퀴 돌고.
어.
아침에 좋겠다.
할머니도 이 집 사.
어?
이 집으로 이사 오자, 우리. 사, 사!
엄청 비쌀 텐데 집이.
그래, 어, 여기 젖어있다.
어?
비가 왔나봐. 잔디가 젖어있어.
안 말라서 그래. 아침에 비 왔잖아.
그래?
응.
몰랐어. 여기 응달이라 가지고인가 보다.
응, 응달이라서. 응.
오이? 어, 강아지.
어?
강아지가 저기로 얼굴 내밀잖아.
어, 강아지가.
귀여워.
그래서 강아지 보라고 거기서 이렇게 잘라놨네 또.
어. 아, 귀엽다. 안녕. 할머니랑 공원을 걷고 있습니다. 아유. <laughs> 왜 슬픈 목소리를 하고 계시는 거죠?
응?
왜 슬픈 목소리로 에휴 이렇게 하는 거죠?
엥.
<laughs>
저는 남자들이야?
아니야, 몰라. 삼삼오오 모였네. 열심히 걷고 계십니다.
응?
우리 할머니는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laughs>
허리가 꼬부라졌네요.
그러게 허리가 자꾸 꼬부라져.
덥다.
응?
더워.
덥다고.
할머니 엄청 따뜻하겠네. 왜 이렇게 빨리 걸어가? 공격적으로 걸어가시네. 지쳤지 또? 막 걸어가다가. 한 말씀 하세요. 오늘 심경이 어떠셨는지. <laughs>
버스가 두 대 나가네.
아이, 무슨 딴소리 하지 말고.
오늘 좋았어. 응, 맛있게 먹고 맑은 공기 마시고 햇볕 쐬고 걷고
응. 응. 너무 좋네.
Every, everything okay.
Wow, good, good.
Good.
<laughs> 어, 뭐야.
A good day. Thursday. Good day.
에이.
Nice day. 허리는 꼬부라져가지고.
<laughs>
왜 이리 가? 응달로 가야지.
아, 햇빛이 따뜻하니까 그렇지.
지금은 오월 팔일이 된 새벽 한 시 십삼 분입니다. 할머니가 내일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셨을 때 이걸 받으실 수 있도록 주방에다 갖다 놓으려고 합니다. 깜짝 카네이션 굿밤입니다. 여기에 놓고 갈 거예요. 안녕. 잘 자요. 반미. 안녕하세요. 저번에 영상에서 인사도 안 했다고 라온이가 어쩜 브이로거가 인사도 안 하고 바-, 대뜸 코로나 백수부터 시작하냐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내 만족을 하는 브이로그라서 누가 볼지도 모르는데 어쨌든 인사는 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오늘의 일상 Let's go, let's go! 당분간 마스크를 안 했었는데 까먹고 요즘에 다시 마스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약간 억지로 마스크를 하고 나왔습니다. 음, 동양인 빼고는 아직도 마스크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깐지물 샀어요. 오십 불어치예요. 케이에프씨 먹으려고 했는데 줄 실화냐? 몰라 몰라. 마라탕. 이게 진짜 맛있어.
제일 좋아하는 마라탕 집인데 코로나 때문에 테이크아웃밖에 안 해요. 아수비. 맛있는 마라탕이 레디 되었다 이 말이야. 보여지지가 않네. 이 Let's go. 백만 년 만에 캠시 길을 걷고 있습니다. 아주 정신이 없죠? 오, 아이고 뭐야. 장난 아닌데? 우, 마치 제 정신상태 같네요. 제 사연이 있어가지고 향수를 사러 다시 가고 있습니다. 기원이 향수. 차를 사고 나서 이렇게 걸어 다닌 적이 없어가지고 되게 오랜만이네요. 안녕. 예전에 밤에 이 골목길 걸어가는데 이 골목길이 굉장히 무서운데 여기서 어떤 흑인이 진짜 이빨이 하얀, 눈이랑 이빨이 하얀 흑인이 나랑 마주쳤는데 나 너무 놀래가지고 소리 질렀잖아. 진짜 너무 깜깜했는데 까만 사람이 갑자기 나타났는데 이빨이랑 눈밖에 안 보여서 미안했어. 그래서 꽤 먼 거리를 걸어가야 돼서 힘들어요. 해가 질 것 같아요. 거의 다 와간다. 는 거짓말. 오늘 하늘이 맑아요. 춥고. 솔직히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반 왔다. 너무 힘들어. 차 가지고 나올걸. 젠장할. 아니, 나오지 말걸. 테란이 만든 마스크를 줬습니다. 선물 받았어요. 그쵸, 지나가다가 지나가다가 가게에서 눈 마주쳐가지고 나 보자마자 잠깐 기다리라 하더니 이거 줬어요. 자기가 직접 만든 거라고. 까만색 마스크 갖고 싶었는데. I like it. 머리가 뭐야 이게?
디원이한테 부탁받은 향수를 보내려고 했는데 백 밀리리터는 아예 보낼 수가 없다고 해서 너무나리 당황. 당분간 한국을 갈 일도 없기 때문에 심지어 내 취향도 아니어가지고 쓸 일도 없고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심지어 향수는 택배 회사에서 잘 받아주지도 않아가지고 아예 택배를 못 보내는 건 아닌가. 지원이 나보고 보이스피싱 당했다고 하고. 근데 오십 밀리리터는 자기들이 보내줄 수 있다고 하는 택배 회사가 생겨가지고 오늘 급하게 나가서 오십 밀리리터를 또 사왔습니다. 젠장. 잘 알아보고 할걸. 백 밀리리터를 보내려면 관세가 붙어가지고 오십 밀리리터까지만 향수가 된다고 하네요. 알았지만 모르고 싶었던 상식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아무튼 백 밀리리터 보내면 벌금으로 관세 육만 원 나온다고 합니다. 오십 밀리리터는 관세 안 붙는다고 하니까 이걸 보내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백 밀리리터는 나중에 언젠가 someday maybe 한국 갈 때 그때 들고 가서 지원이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Princess princess 완전 파티네요. 드디어 택배를 준비했습니다. 삭삭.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블로그도 놀러오세요.